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그리고 나스닥 지수가 얼마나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냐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구독자분 중에서 어, 이천십팔 년과 대비해 가지고 나스닥 지수가 얼마나 하락할 것이냐 라는 얘기도 있고, 또 에스앤피 오백 지수 중에 또 나스닥이 약 한 칠십구 개 종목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함께 여러분과 함께 대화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대해서는 아주 비관적인 분은 고점 대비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 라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지난해에 그 좀 나쁘게 본, 그러니까 덜 비관, 그 아까 낙관적으로 봤다고 라는 표현이 맞는지 아니면 조금 비관적으로 봐, 봤다는 표현이 맞는지는 뭐 모르겠습니다만, 모건 스탠리가 그 고점은 사천오백 정도 얘기를 했거든요. 다른 투자은행들은 오천백 정도로 얘기했는데 FOR YOU 환율연구소도 그 정도로 예상을 한 기억이 나요. 그런데 이제 이 근래에 들어 가지고 이제 모건 스탠리는 추가적으로 이제 한 십 퍼센트 더 하락할 확률이 있다, 에스앤피가. 어, 그러니까 한 사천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게 뭐 전혀 근거가 없는 건 아니고, 그 아마 월봉 기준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에스앤피 월봉 기준으로 이동 평균선하고 그 지지선이 이제 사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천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 어, 고점은 이제 그 모건 스탠리도 원래 사천오백 선까지 간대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수준은 이제 유지된다는데, 그러면 이제 앞에 투자한 사람은 이제 원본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한번 그 모건 스탠리 얘기도 한번 같이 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나스닥이 사실상은 추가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이 십 퍼센트 하락하더라도 나스닥에 포함된 한 오십 개 종목이 또 주도할 거예요. 지금 일월 중에 에스앤피 오백이 약 한 구 점 오 내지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 고점 대비요. 근데 이게 그 에스앤피 오백 중에서 그 나스닥 칠십구 개 종목이 이제 많이 내렸거든요.
예를 들어 넷플릭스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내려버렸고, 테슬라도 그 천이백 달러까지 가-, 올라갔던 것이 이제 구백 달러까지 내려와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내렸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이런, 그러니까 지난해 많이 올란 주식, 뭐 그렇게 표현하기보다는 영업 실적 대비, 어, 상대적으로 거품이 발생했던 주식이라는 표현이 오히려 맞을 거예요. FOR YOU 환율연구소가 다 지적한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업들은 테슬라, 엔비디아 다 좋다. 그러나 현재 주가를 설명할 수 있는 영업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제가 이제 뭐 이런 주식이 조정이 불가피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지난해 십일월부터 했고, 원래 일월도 또 내리다가 기술적 반등을 하기에, 어, 앞에 있는 그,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서 사백 개 기업은 그런 대로 빠졌는데, 근데 나머지 오십 개 기업이 제대로 안 빠졌다. 그것이 테슬라, 엔비디아다. 다시 하락해야 된다. 이 논리였거든요. 근데 뭐 지금까지는 FOR YOU 환율연구소 예상대로 그런 종목 중심으로 실제로 하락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사천 원은 이제 설득력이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설득력이 있는데, 그것을 주도하는 업종은 나스닥 칠십구 개 종목이 될 거다. 어, 오십 개 종목이 주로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아, 추가적인 하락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구독자 한 분이 이천십팔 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 해가 제가 한번 봤는데, 그때는 제가 이천십팔 년이 어떻게 되는지 몰랐는데, 이천십팔 년 이 분기에 이제 그 나스닥 지수가 팔천 선 초반이었어요. 근데 삼 분기에 육천 선대까지 내려왔으니까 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일 분기 동안에 십팔 퍼센트 내렸거든요. 그때와 지금의 공통점이 있다고 하면 전분기 대비 그 다음에 차분기가 우리 이천이십이 년을 가지고 설명하면 이제 지난해 사 분기 대비 원래 일 분기 이제 영업 실적이 나빠진다는 거죠. 그때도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와 같은 어떤 아까 성장률 둔화에서 이제 원인을 찾는다고 하면 이제 하락은 이제 설명이 된다는 거죠. FOR YOU 환율 연구소도 앞에서도 얘기 들었습니다만은 아마 이번에 일 분기 그 성장률 둔화하고 영업 실적 둔화까지 같이 선반영될 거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이제 그때는 십팔 퍼센트 빠졌는데 이번에는 아직까지 지난 이십오일 한국 시간 새벽 기준으로는 겨우 한 십오 퍼센트 빠졌더라고요. 그럼 아직까지 한 삼 퍼센트 여유가 있는데, 이것은 또 제가 이제 조금, 어, 며칠 전에 한 얘기인데, 이 헤지 펀드가 결국 주가 하락을 주도하는 그 조직 아니겠어요? 그런데 헤지 펀드들이 일단 십한 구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빼갖고 다시 올려버렸단 말이죠. 종가 기준이 아니죠. 그때는 종가 기준으로 이제 십팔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한 삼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은 가능하다. 그 에스앤피 오백 중에서 이제 칠십구 개 종목은, 그러니까 나스닥 백이죠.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된 칠십구 개 외 스물한 개까지 포함하면 백인데, 그 기준으로는 그 이천십팔 년 정도까지는 하락할 수 있겠다. 왜냐하면 지금 헤지펀드들이 다 청산 안 했다고 보거든요. 아마 이십오일 날 새벽에 그 한 시부터 조금 청산을 했을 거예요. 너무 많이 빠지니까 이제 수익 실현했을 거고, 또 한꺼번에 또 청산 못 합니다. 왜 그러냐면 헤지펀드들이 계속 사주면 제대로 사주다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 더 그 저점을 만들어야, 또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야 그 헤지펀드들이 성공하거든요. 지금 일단 헤지펀드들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어, 두 번째도 성공하리라고 봐요. 왜냐하면 환경이 성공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그 다음에 일 분기 성장률 둔화, 지난해 사 분기 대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때 없었던 그 연준의 보유자산 매각, 그 따른 이제 시장금리 급등, 뭐 여러, 여러 가지 이제 악재들을 모아보면, 음, 추가적으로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얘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 분기 대비 삼 분기 십팔 퍼센트 하락, 종가 기준입니다. 하-, 하락하고 이천이십이 년 그 일 분기죠. 일월 중이니까 일 분기 하락폭도 그 정도는 나올 수 있겠다.
대신에 이제 그 정도 내리고 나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제 기간 조정을 하겠죠. 워낙 이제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기간 조정이 필요하죠. 어, 그리고 이제 에스앤피 오십 퍼센트 하락할 거냐와 에스앤피 오백이 그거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설득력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선 오십 퍼센트 하락하면 지난번 에스앤피 오백 지수 고점이 사천팔백이니까 이천사백까지 하락을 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주가 수익률이 십 배까지 떨어집니다. 어, 그러고 과거에 오십 퍼센트 하락할 때는 이천칠 년만 하더라도 금리가 칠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국채금리가. 기준금리가 그 당시에 오 점 이오 퍼센트였어요. 기준금리가. 지금은 기준금리 인상해봐도 뭐 이 퍼센트 정도 아니면 이 점 이오 퍼센트니까 그 정도까지 가지 않는다라는 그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이천사백까지 간다는 논리에는 시중 유동성 흡수, 그러니까 유동성 파티는 끝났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유동성이란 뭐냐는 거죠. 그분도 아마 유-, 유동성이 뭔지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증권 전문가들하고 비슷한 견해일 거예요. 그러니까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하고 테이퍼링하고 보유자산 매각을 유동성 감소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FOR YOU 환율연구소는 우리가 사용하는 엠투 총통화는 큰 변화가 없을 거다. 연준이 한꺼번에 보유자산을 매각하면 모르지만은 점진적으로 매각한다면 총통화는 문제가 없을 거다. 다만 시장 간의 돈의 이동 때문에, 그리고 특정 시장 내에서 화폐 유통 속도 때문에 떨어지는 거는 있을 수 있지만은 총 유동성은 문제는 없다 라는 것은 뭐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분이 아마 그 과거 기준으로 하거나 아니면 유동성에 대해서 그 우리나라 증권 전문가 내지는 경제 전문가들처럼 마치 기준금리 인상하고 테이퍼링하고 연준 보유자산 매각 자체를 유동성 감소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FOR YOU 환율연구소는 우리가 사용하는 총통화가 유동성이다. 그것이 결국 특정 시장으로 이동하면 그 시장이 거품이 발생하고, 그러니까 지금도 거품이 발생할 수 있는 유동성은 있다라는 거죠. 다만 에너지가 분산되니까 화폐 유통 속도가 떨어지면서 주가가 조절받는 것이지 유동성은 충분하다.
그러니까 어 지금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적정 주가 수준에 도달하면 다시 시중 유동성은 정시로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이 주장하는 유동성 파티는 났다라는 것이 우선은 그 반론을 제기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과거에 이제 오십 퍼센트 하락할 때는 저금리 시대가 아닙니다. 근데 이천구 년 이후에 초저금리 시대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지금도 그 상태는 유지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과거 기준으로 금리와 적정 주가 수익률, 그러니까 피알이죠. 관계를 가지고 설명하도 하더라도 십오 배는 충분히 하-, 충분하다. 그래서 저금리 시대, 그러니까 이천구 년 이후에 주가 수익률은 미국도 십오 배 안팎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천사백까지 떨어지면 십 배가 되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지나친 그, 그 하락 주장이다. 너무 위로 올라가는 거품도 있지만은 아래로 너무 지나치게 그 비관적으로 보는 것도 그 마이너스 거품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는 제가 반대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배 안팎 수준도 그 사실상 낮은 수준이다. 왜냐하면 금리가 과거와 달리 낮거든요, 지금이. 그러니까 원래 올린다 하더라도 금리 수준은 낮은 수준이라는 거죠. 어, 그렇다고 원래 일 년 동안에 뭐 이 점 영 퍼센트까지 이 년 금리가 또는 아니, 아니면 기준금리가 올라갈 이유도 없는 거고요. 그렇다고 하면 원래는 아까 오십 퍼센트 떨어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그 모건 스탠리가 얘기하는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사천이 이제 바닥일 확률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럼 사천 정도면 사천팔백을 기준으로 하면 한 십, 한 팔 퍼센트 떨어지나요? 어, 그거는 뭐 지난해부터 뭐 FOR YOU 환율연구소도 예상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도 뭐 그 정도는 떨어질 수 있다고 보니까, 다만 이제 나스닥 종목이 조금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어, 지금 이제 주가 수준도 내렸다고 하지만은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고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앞 시간에 제가 잠시 얘기를 드렸습니다만은 그 공매도 세력이, 그러니까 헤지펀드가 넷플릭스하고 테슬라를 찍었단 말이에요. 그것도 집중 공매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헤지펀드들이 상대적으로 고수거든요. 애널리스트보다는 고수예요. 계산 다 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FOR YOU 환율연구소가 생각하는 거 비슷할 거예요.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내리고 도지코인 가격 내리고, 그 다음에 테슬라 경쟁업체 등장하면 최근에 이제 테슬라 관련해 갖고 나쁜 얘기라고 하면 이천이십일 년만 하더라도 전기자동차 시장 점유율이 약 한 칠십 퍼센트였는데 이 년 후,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까지 그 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하로 테슬라 점유율이 낮아진다는 거거든요. 그것은 이제 마진율 축소를 또 의미하거든요. 왜냐하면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죠. 전기차 시장을 두고 새로 신규로 진입되는 그 리비아도 있고, 리비안도 있고, 포드도 들어올 거고, 그죠? 나머지 자동차 다 들어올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테슬라 시장은 점유율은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다. 점유율보다도 이제 매출액 마진율이 줄어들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일부에서는 테슬라가 업무 영역을 확장한다고 하는데 그것 또한 경쟁이 심한 시장이다 라는 측면에서 보면 너무 테슬라 예찬론자들의 그 얘기는 너무 한쪽으로 편향되어 있는 주장 아니냐. 그리고 지금 테슬라 주가 수익률을 보면 지금과 같은 수익률을 막 이백 년 되니까 지금 수, 그 주가 영업실적의 두 배까지 세 배까지 확장하더라도 그래도 십오 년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하다. 지금도 그 향후 오 년까지 보더라도 영업실적 개선되는 거, 사업 확장 그 포함하더라도 이 정도 수준은 낮은 가격은 아니다. 그리고 종목과 시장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분리될 수 없기 때문에 시장이 그 충격을 받으면, 쉽게 하면 나스닥 전체가 조정을 받으면 테슬라 혼자는 올라갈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스닥의 추가적인 하락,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 종가 기준으로 그 이천십팔 년 정도 돼요. 그런데 지난번보다 거품이 이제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어, 이천십팔 년과 대비하면 그 정도는 충분히 하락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어, 몇 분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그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아마 기술적 반등이 있은 이후에 헤지펀드들은 그 다시 한번 매도를 이어갈 거예요. 그래야 그 가지고 있는 것을 청산을 다 할 수 있죠. 또 헤지펀드가 가지고 있는 그 물건 청산 때문에 또 주가는 다시 반등하는 그런 국면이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고점도 모건 스탠리가 주장하는 사천오백보다는 높아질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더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